자, 빈출 문제 확인하시죠? What do you usually do at the park? Park에서 보통 뭐 하세요? 라고 했죠. 그죠? 공원에서 하는 일. Tell me about your typical day at the park. Typical 하면 뭐죠? 일상적인, 전형적인이란 뜻이죠. 그쵸? 네, 그래서 일상을, 공원에서의 일상을 물어보는 문제였습니다. 두 번째 문제 확인을 해볼까요? How often do you travel? 얼마나 자주 여행을 하세요? Who do you usually travel with? 누구랑 하세요? What do you do when you travel? Travel 할 때 뭐 하냐까지 물었습니다. 그쵸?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요, 여행에 관련된 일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제는 공원에 대한 일상, 두 번째에 대한 문제는 여행에 대한 일상이 되겠죠. 그쵸? 네, 이 두 가지를 우리가 볼 건데 얘하고 얘는요, 문제가 되게 다르다고 생각하시는 학생들이 많거든요. 근데 사실은 똑같은 얘기입니다. 왜요? 얘 같은 경우도 usually나 typical 이런 보통, 전형적인이란 말이 있으니까 결국 일상을 물어보는 말이 되고요. 일상을 물어본다는 건 얼마나 자주 하는지, 누구랑 하는지를 대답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차피 같은 내용을 대답하셔도 전혀 무리가 없고 오히려 한 번에 해결을 하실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이 두 가지는 우리가 한 번에 공부를 할 건데요. 어떤 식으로 한 번에 해결을 할 수가 있죠? 둘 다 자연 관련 활동이기 때문입니다. 자연이요. 네, 그래서 자연 관련 활동은 우리가 묶어서 할 건데 우리가 골랐던 거 중엔 뭐가 있었죠? 공원, 해변, 국내 여행, 해외여행, 조깅, 걷기. 이렇게 6가지나, 그죠? 6가지나 한꺼번에 해결을 하실 수 있는 점 너무 편리하겠죠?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모범 답변을 확실히 익히셔서 6분의 1로 암기량을 줄이면 되겠습니다. 그쵸? 네, 그러면 우리 어떤 내용을 얘기할 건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How often 하면 어떤 얘기죠? 얼마나 자주 하는지에 대해서 먼저 얘기할 거고요. Who, what, 누구랑 하는지, what do, 어떤 일을 하는지 해서 우리가 문제에서 물어본 거 하나씩 집어서 얘기를 해볼 겁니다. 자, key expressions 확인하시죠? How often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얼마나 자주 한다는 의미인데 on weekends 하면 뭐죠? 네, 주말마다죠. 네, 주말마다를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래서 주말마다 라는 표현이 있었고요. 얘 같은 경우는 길게 발음을 하셔야 돼요. On 하고 week 부분에. 그래서 on weekends, on weekends 해서 이 두 부분을 길게 발음해 주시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두 번째 표현은 once or twice a week, 일주일에 한두 번이라는 표현이죠. 그쵸? 네, 그래서 일주일에 한두 번이라는 표현. 세 번째로 whenever I have free time, 내가 시간 날 때마다 라는 표현이죠. 네, 시간이 날 때마다. 해서 이 세 가지 중에 마음에 드시는 거 딱 한 가지만 고르셔서요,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